안녕하세요. 온유안경티비 윤상혁입니다. 오늘은 오클리 아이자켓 리덕스 선글라스 실버 제품 안내드리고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자켓 제품은 오클리 최신 모델 중 하나로 기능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제품입니다. 아이자켓의 역사는 구십 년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다들 잘 아시는 슈퍼스타 마이클 조던이 애용하는 선글라스였습니다. 마이클 조던이 오클리 아이자켓 선글라스를 착용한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입니다. 이 당시 마이클 조던은 시카고 불스에서 활약을 하며 엔비에이 챔피언십에서 여러 차례 우승을 차지했으며 그의 스타일과 패션 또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아이자켓 선글라스는 조던이 골프를 치거나 일상생활에서 자주 착용한 아이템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구십육 년부터 구십팔 년까지 시카고 불스에서 삼 연패를 달성하던 시기에 마이클 조던이 이 선글라스를 자주 착용한 모습이 여러 사진과 영상에 포착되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아이자켓 선글라스의 인기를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 이후로는 매니아층에서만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요. 그런데 갑자기 대중화되기 시작합니다. 그것도 한국에서 말이죠. 이는 고프코어룩이 인기를 끌으며 코디로 대체 불가한 디자인의 선글라스였으며 등산, 러닝 등 실사용에서도 안착감이 좋아 인기가 더욱 많아졌습니다. 이 상황은 오클리 본사에서도 희한하다라는 평가를 내리고 있는 점 중에 하나입니다. 오클리 아이자켓 리덕스 선글라스는 이십 년대에 다시 출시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오리지널 아이자켓 모델의 재해석 버전으로 최신 기술과 디자인 트렌드를 반영하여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오리지널 모델의 클래식한 디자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특히 프레임의 유선형 디자인과 가벼운 소재가 특징이며 다양한 얼굴형에 잘 어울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오클리 선글라스를 써보신 분들은 렌즈의 선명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오클리의 프리즘 렌즈 기술은 색상과 대비를 최적화하여 시각적 경험을 향상시키는 혁신적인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특정 색상 파장을 필터링하고 강화하여 보다 선명하고 뚜렷한 시야를 제공합니다. 특히 스포츠 활동이나 야외 활동 시 시야를 개선하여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오클리 아이자켓 실버 제품의 렌즈는 프리즘 블랙 편광 렌즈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프리즘 블랙 편광 렌즈의 특징은 검은색 기반 렌즈로서 자연스러운 색감을 유지하면서도 색상 대비를 극대화합니다. 편광 기술이 적용됨으로써 반사된 빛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눈부심을 최소화하는 기술입니다. 아, 혹시 편광 렌즈를 모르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 편광 렌즈의 기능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광렌즈의 기술은 반사된 빛을 차단하여 눈부심을 줄이는 기술입니다. 이는 물, 눈, 유리 등 반사 표면에서 발생하는 눈부심을 효과적으로 줄여줍니다. 그래서 운전, 낚시, 해변 활동 등 반사된 빛이 많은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프레임 상세 사진 보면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실버 유광이지만은 약간 반유광 느낌입니다. 보시는 각도에 따라서 반사되는 느낌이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렌즈 컬러 역시 반실버 미러입니다. 은은하게 반사되는 느낌이 있어 더욱더 멋스럽습니다. 음, 디자인적으로는 헤어밴드 구조로서 쓰셨을 때 두상을 잘 잡아주게 되었고요. 런닝, 등산 등 활동적인 운동을 하실 때 움직임이 없어 편안합니다. 고프코어부터 캠핑, 일상, 코디로도 좋고요. 운동하시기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저희 온유안경은 자체 제작 케이스, 스트랩줄, 흘러내림 방지 코받침 등을 사은품으로 증정 중이고요. 랜디아이웨어 스마트스토어 방문 구입 가능하시며 아래 유알엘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문의점 있으시면 편안하게 댓글 남겨놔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온유안경티비 윤상혁입니다. 감사합니다.